안녕하세요. 개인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에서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에 대한 조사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에 대한 조사의 필요성. 개인회생 절차가 개시되기 위해서는 파산의 원인인 사실이 있거나 그런 사실이 생길 염려가 있어야 됩니다. 파산은 지급불능 혹은 이제 채무초과죠. 지급정지는 지급불능으로 추정되고, 개인회생에서는 파산의 원인인 사실이 있거나, 그러니까 그런 거 다 포함되죠. 지급불능, 지급정지, 채무초과. 그러한 사실이 생길 염려가 있어야 하므로 법원은 개시요건을 판단하기 위하여 신청 채무자가 이와 같은 상태에 있는지 여부를 심리하여야 하고, 그 심리를 위해서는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에 대한 조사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채무자가 제출한 변제계획이 인가받기 위해서는 그 총변제액이 채무자가 파산할 경우 채권자들이 배당받을 총액, 청산가치라고 합니다. 청산가치 이상이 되어야 하고, 개인회생 채권자나 회생위원이 이를 진술할 때는 가용소득 전부가 변제에 제공돼야 하므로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에 대한 조사는 변제계획의 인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채무자가 제출한 변제계획은 채무 변제에 제공되는 소득 등을 기초로 하여 작성되기 때문에 정기적이고 확실한 수입, 급여소득자는 계속적 반복적 수입, 이건 영업소득자겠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와 채무 변제의 기초가 되는 장래의 수입이 정확한 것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조사의 담당자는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에 대한 조사의 궁극적인 권한은 법원에 있습니다. 다만 실무상으로는 회생위원이 법원의 감독을 받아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에 대한 조사를 주된 업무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회생위원의 선임과 업무 등에 관해서는 이제 이미 봤죠. 신청서 및 첨부서류 심사, 채무자가 제출하는 서류. 채무자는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서의 첨부서류로 재산 목록과 자신의 수입과 지출에 관한 목록, 급여소득자 또는 영업소득자임을 증명하는 자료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규칙은 그 밖에도 채무자의 재산 및 소득에 관한 서류로 소득금액에 관한 자료, 재산 목록에 기재된 재산과액에 관한 자료, 혹은 저당권 등으로 담보된 개인회생 채권이 있는 때는 저당권 등의 담보채권액 및 피담보재산이 가격의 평가에 필요한 자료, 채무자의 재산에 속하는 권리로서 등기 또는 등록이 된 것에 관한 등기사항 증명서 또는 등록 원부 등본 등을 첨부 서류로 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법과 규칙에서는 구체적인 서류 등을 특정하지 않고 있으므로 채무자는 자신의 소득과 재산을 밝히기 위해 구체적인 증빙 자료를 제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울회생법은 준칙 402호에서 개인회생사건 신청서에 첨부할 구체적인 서류를 정하고 있는데, 그중 재산 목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 등에 관한 서류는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재산 목록에는 1. 부동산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이게 부동산 등기부등본이라고 속칭 일컬어지는데 정확한 명칭은 부동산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입니다. 둘째, 가입된 보험의 예상 환급금 확인서. 근데 여기서는 이제 예상 해약 환급금 확인서를 보다는 보험 계약 조회 결과서가 먼저 전제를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 포함해서 이제 이걸 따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채무자 본인 명의 지적전산자료 조회 결과서. 이게 예전에 개인별 토지 소유 현황인데 이름이 바뀌었죠. 지적전산, 지전산은 현재의 재산 상태, 소유 여부만 공시가 됩니다. 과거에 이미 처분한 건 안 나와요, 이거는. 그 다음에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 이거는 이제 연차별로 쭉 나오죠. 어떤 세금이 부과됐는지. 그래서 과거에 세금이 부과되다가 딱 끊기면 아, 이쯤에서 뭔가 팔았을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추정이 돼서 그걸 추적을 하게 되죠. 채무자 본인 소유 부동산에 대한 국민은행 홈페이지 부동산 시세하고, 이게 흔히 속칭 말하는 KB시세, KB시세죠. 또는 국토교통부 홈페이지 아파트 실거래 정보, 이것도 중요합니다. 또는 부동산 인근 소재지 공인중개사 2인의 시세 확인서. 다섯 번째, 자동차 등록 원부와 시가증명자료. <clears throat> 제가 최근에 어디 자료에서 봤는지 정확한 이걸 안 하기로 했다라고 서울회생법원에서 공인중개사 2인의 시세 확인서. 결국은 이제 국토교통부하고 KB 시세로 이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자동차 등록 원부와 시가증명자료. 이건 이제 인터넷으로. 아까 어떤 분이 이제 제가 파산 준비하고 계신 분인데 전화가 왔어요. 자기가 자동차 등록 원부는 띄었는데 시가증명자료가 없다. 자동차 시가증명자료는 이거는 인터넷에서 쓰는 겁니다. 이건 띄워주는 게 아닙니다. 라고 했더니 아, 알겠습니다. 라고 했죠. 지금 개인 파산을 준비하기 위해서 14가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분. 이제 연초가 되니까 연말까지 소식이 없다가 이제 오늘부터 불이 나게 이제 한 바퀴 도는 것 같아요. 사모님하고 부부 파산 신청해야 되는데 좀 전화가 안 오면은 뭐 끝났나 보다 했는데 결국 또 이제 오네요. 이렇게. 채무자 본인 명의 임대차 계약서 사본. 그죠? 그 다음에 둘째, 그 다음에 이제 본인 명의 임대차 계약서 사본이 이게 이제 현재 거도 있지만 과거에 또 빼돌렸다는 걸 추적하기 위해서는 임대차 확정일자 신청서가 필요하죠. 그렇죠? 그게 이제 관재인이나 회생위원 입장에서는 항상 조사자 입장에서 봐야 되죠. 이 외에 플러스 알파를 항상 알고 있어야지 숨기는 걸 찾아낼 수 있죠. 급여소득자는 원칙적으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이게 흔히 말하는 갑근세입니다. 갑근세, 근로소득, 각종 근로소득세, 그쵸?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다 띄워줍니다, 이거는. 불가피한 경우에는 세무자의 기명날인이나 서명이 있는 급여명세서. 이런 거 없을 거 조그만 영세회사에서는 이런 거 띄워주죠. 또는 소득증명서. 이제 통장, 그쵸? 통장 다 까야 되겠죠. 영업소득자는 이제 세무서에서 가면 이제 팔 때 쭉 띄워줍니다. 사업자 등록증, 휴업증명서, 과세자료, 부가세 표준증명, 그 다음에 세무서 발행의 소득금액 증명서, 그쵸? 소득금액 증명서, 매출처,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이게 이제 영업소득자는 이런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금액, 집계표. 이거는 여신전문금융협회. 만약에 이 사람이 현재, 그쵸, 영업소득을 전제로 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면 그 포스회사에서 왜 정보통신회사 있죠. 카드 이렇게 결제해주는 신용카드 회사 말고요. 뭐 나이스 정보통신, 키스 정보통신, 한국정보통신 이런 회사가 우리나라에 열 몇 개가, 18개인가 뭐 한 20개가 정도 된대요. 그런 회사에서 해줍니다. 현재 살아있는 사람은. 폐업을 하면 거기서 안 해줘요. 그래, 그때는 여신전문금융협회, 여신전문협회. 여신전문협회가 뭐냐면 결국 카드사의 협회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변호사들의 모임은 변호사협회죠. 그 다음에 은행연합회가 있죠. 지금 한국신용정보원으로 변했는데, 근데 카드사들이 연합한 단체는 뭔가 한국카드사연합회 뭐 이런 거 없어요. 한국생명보험협회 있잖아요. 생명보험사들, 회원사들, 한국손해보험협회 있죠. 근데 신용카드사 되게 많잖아요. 우리나라 한 열 몇 개 되죠. 이건 일종의 여신전문금융입니다. 여신전문협회라고 있습니다. 걔네들이 이거를 해줍니다. 집계표를. 거기서 현금 영수증 집계한 것도 따로 해줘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은 영업소득자 같으면은 자기 기장대리 하는 데 있죠. 세무사나 회계사, 주로 이제 세무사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하고 의논해서 관재인한테 자료를 충분히 제출을 해야 됩니다. 아니, 회생위원한테. 뭐 관재인한테도 마찬가지죠. 근데 다만 관재인들은 과거의 어떤 이런 거를 뭐 엄밀하게 조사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망한 거기 때문에 망한 마지막 자금, 뭐 통장에서 이렇게 유출된 게 이제 저거잖아요. 그렇죠? 편파행위나 사행위가 있느냐를 보지, 과거에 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분식결산을 해서 그걸 비자금화해서, 그건 사실 되게 전문적인지 않으면 상당히 간이 파산해서는 어렵죠. 그 다음에 국민건강보험 자격득실확인서, 국민연금 산정용 가입 내역 확인서.
개인 파산에서 이거 요청 안 하거든요. 근데 늘 달라붙더라고요. 이게 아마 이게 개인회생 여기서 뭐 이게 또 필요하다고 보는 분인데 사실 그렇게 필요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나머지 14개 서류에서 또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쵸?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근데 일단 뭐 여기서는 회생에서는 필요한 서류로 하고 있네요. 급여소득자 또는 영업소득자임을 증명하는 서류, 급여소득자, 재직증명서, 이거 중요하죠. 이거 많이 속이죠. 허위재직 이런 게 옛날에 사회 문제가 됐죠. 지금도 있을 겁니다. 사업자 등록이 첨부된 사업주의 확인서, 그러니까 가라로 친구 회사에 이제 들어가서, 그쵸, 소득을 낮추죠. 250 받는데 한 180 받는다고 속이고. 사업자 등록증은 세무서에서 띄워주죠. 심사 방법, 심사 방법, 사항 및 심사 상번. 이와 같은 자료가 제출되면 법원은 그 내용에 허위나 오류가 있는지 여부와 필요한 사항이 빠짐없이 기재했는지를 심사합니다. 다만 서울회생법인 실무는 개시 신청 직후 회생위원을 선임하여 회생위원을 하여금 채무자의 재산 및 소득에 대한 조사를 하도록 하고, 법원은 회생위원이 채무자의 재산 및 소득에 대한 조사 결과 바탕으로 보충적으로 심사하고 있다. 마찬가지죠. 관재인도 파산 선고와 동시에 관재인을 선임해서 개인 파산에서도 이제, 그리고 이제 보고서를 본 다음에 판사님이 이걸 더 조사해라, 이걸 더 캐봐라, 채권자 얘기도 듣고 뭐 비슷하죠. 이미 제출된 자료에 덧붙여 설명이나 보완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법원은 언제든지 채무자에게 금전의 수입과 지출, 그 밖에 채무자의 재산상의 업무에 관하여 보고를 요구할 수 있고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법원은 그 외에도 채무자를 신문할 수 있습니다. 재산상의 조사를 수행할 수 있으나 보충적입니다. 실무진칙 404호는 회생위원이 업무 수행 결과를 보고하면서 채무자의 재산 및 소득에 관한 특이사항이 있다고 의견을 진술한 경우, 둘째, 규칙 제88조 제2항에 따라 법원에 신문을 신청한 경우, 3. 그 밖에 법원이 신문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경우 법원은 채무자에 대한 신문 절차를 진행할 수 있고, 신문 절차에 회생위원, 법원이 알고 있는 개인회생 채권자, 개인회생 절차가 개시된 채무자의 재산을 소지하고 있거나 그에게 채무를 부담하는 자를 참여시켜 의견을 진술하게 할 수 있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채무자가 589조 제2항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서류를 제출하지 아니하거나 허위로 작성하여 제출하거나 또는 법원이 정한 제출기한을 준수하지 않을 때는 기각시킬 수 있고, 개시결정 후 변제계획 인가 전에 유의 사유에 해당되고 법원은 폐지결정을 할 수 있다. 회생위원회에 의한 조사. 회생위원회 조사 권한과 채무자의 의무. 회생위원회는 언제든지 채무자에게 금전의 수입과 지출, 그 밖에 채무자의 재산상의 업무에 관하여 보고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허위 보고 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1,000만 원의 벌금입니다.
채무자는 진실에 부합되고 상세한 재산 목록과 수입 지출 목록을 제출해야 하고 만약 그 내용이 부실하거나 누락된 사실이 밝혀진 경우에는 회생위원회 조사나 보고 요구 등에 따라 성실히 보고해야 됩니다. 회생위원은 채무자의 생활환경을 파악하기 위하여 채무자가 거주하는 집이나 직장 방문 이런 거 하나요? 에이, 뭐 안 할 겁니다 아마. 회생위원은 채무자의 보고, 설명 및 제출된 자료를 검사하는 등의 방법으로 채무자가 보유한 재산과 수입 상황을 조사한 결과를 법원에 보고합니다. 채무자의 소득에 대한 조사. 가용소득은 채무자가 수령하는 근로소득, 연금소득, 부동산 임대소득, 사업소득, 농업소득, 임업소득 및 기타 합리적으로 예상되는 모든 종류의 소득의 합계금액에서 생계비 및 소득세, 주민세, 건강보험료, 제세공과금이라 그러죠. 이거 다 뺀 겁니다. 제세공과금, 이 준조세죠. 국민연금, 이 4대 보험은. 채무자가 영업에 종사하는 경우 그 영업의 경영, 보존 및 계속을 위하여 필요한 비용을 공제한 나머지 금액으로서 이른바 처분 가능 소득을 뜻한다. 예를 들어서 변호사가 한 달에 1,500 매출을 올려요. 세무사가 한 달에 1,500 매출을 올려요. 매출이 소득이 아니죠. 그 사무실 임차료 한 200에서 300 내고, 그 다음에 직원들 월급 뭐 2명 쓰면 한 500, 600 되죠. 4대 보험 한 120, 그쵸? 그 다음에 뭐 기타 관리비, 뭐 잡세, 그쵸? 잡비 같은 것도 뭐 한 100 정도 들어가고, 교통비나 뭐 이런 점심 사 먹는 거, 이런 업무에 필요한 거, 직원들 밥 사주고 본인 먹는 거, 이렇게 쭉 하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세금 내야죠. 부가세, 그쵸? 1,500에는 부가세를 별도로 받으면 1,650이지만 1,500에서 부가세 뭐 모아놨다가 이제 또 분기별로 내야 되죠. 그러면 이제 1,500 중에 나중에 이제 딱 1,000만 원이다. 그럼 그 사람이 처분 가능 소득은 500일까요? 아니죠. 500은 본인의 이제 <clears throat> 소득이고, 거기서 이제 다시 배우자하고 자녀들, 그것도 이제 생계비라든가 이런 거 고려해야 되죠. 자기하고 배우자가 애들이 둘이다. 그럼 4인 가족은 얼마입니까? 280인가를 공제를 해야 되죠. 결국은 220 정도가 이제 가용소득이죠. 뭐 그런 식으로 산정하는 겁니다. 영업자, 일응. 개인회생 절차에서 가용소득은 장래에도 정기적이고 확실한 수입, 이거나 계속적 반복적 수입, 영업소득자임을 전제합니다. 장래 수입이 정기적이거나 또는 계속 반복적으로 발생한 것인지에 관한 주된 판단은 결국 개인 채무자가 개인회생 절차에 들어와서 변제 계획에 따라 정기적으로 채무 변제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정적이고 정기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근로계약, 고용계약이 상당 기간 동안 쭉 왔는지 아니면 뭐 이제 시작됐는지 이런 걸 여러 가지로 보죠. 회생위원 등 소득에 대한 조사 결과에서 안정된 장래 수입을 바탕으로 변제계획 변제기간 동안에 발생하는 채무자의 장래소득 중 생계비 등을 공제한 가용소득의 총액을 산출한 다음 그것을 인가 예정일을 기준으로 일정한 할인율에 따라 현가로 계산한 결과인 가용소득의 현재 가치를 산정해야 됩니다. 이 할인율은 시장 이자율에 위험 프리미엄을 가산하는 방법으로 정할 수 있으나 실무상 연 5%의 비율에는 복리할인법, 이른바 라이프니츠식 현가산정 계산법, 현가산정 방식 계산법을 적용하여 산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손해배상, 옛날에 지금도 그렇지만 손해배상 소송을 할 때 사망자, 그렇죠? 망자의 어떤 그 소득을 현재 가치로 산정을 합니다. 그때는 호프만 계산법을 하죠. 달리죠. 라이프니츠는 복리 방식이고, 그렇죠? 호프만식은 달리 할인 방법이죠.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조사. 회생위원 등은 개인회생재단에 속하는 채무자의 재산 및 면제재산을 조사해야 됩니다. 개인 파산하고 개인 회생에서 면제재산은 거의 비슷하죠. 특히 청산가치와 가용소득 현재가치 비교는 변제계획안 인가를 위해 필수적이므로 청산가치 산정의 기초가 되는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조사가 중요하다. 개인 파산에서의 면제재산하고 개인회생의 면제재산이 다르죠. 개인 파산에서는 생계비가 있죠. 1110, 185 곱하기 6, 1110만원. 근데 개인 회생에서는 뭐 자체가 벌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없죠. 특히 청산가치와 가용소득 현재가치 비교는 변제계약 인가를 위해 필수적이므로 청산가치 산정의 기초가 되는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조사가 가장 중요하죠. <clears throat> 청산가치 산정은 만약 채무자가 파산 선고를 받는다면 파산재단에 속하게 될 재산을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법 382조는 채무자가 파산 선고 당시 가진 모든 재산과 채무자가 파산 선고 전에 생긴 원인으로 장래에 행사할 청구권은 파산재단에 속한다고 하고 있고, 압류금지 재산은 파산재단에 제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회생재단에 준용되어 이 규정에 개인회생재단에 속하지 않거나 법원의 결정에 의해 개인회생재단에 면제된 재산은 파산재단에도 속하지 않는다고 할 것이므로 청산가치 산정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청산가치 보장 원칙은 나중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채무자의 재산조례에서 재산조회를 실시할 수 있고 적정한 가액 여부가 중요한 게 감정평가법인에 의뢰하는 방법으로 재산 관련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가 주거용 건물이 임대자 보증금 3천만 원 중 민사집행법 246 제1항 6호에 따라 압류금지 재산을 초과한 500만 원에 대해 면제재산 신청을 하였으나 이를 기각한 결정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면제재산은 재량으로 할 수 있다. 그죠?
<clears throat> 채무자의 배우자가 아무런 소득이 없거나 재산을 형성할 만한 능력이 없음에도 배우자 명의로 된 임차보증이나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 채권자들의 강제집행을 회피할 목적으로 배우자 명의로 한 경우 등 의심스러운 사정이 있는 때는 재산 형성 경위에 대해 소명을 하도록 하고, 채무자가 이를 소명하지 아니하고 재산 형성 과정에서 부인권 대상이 되는 행위가 있을 경우 배우자 명의 재산 중 채무자의 몫을 청산가치 산정에 참작하는 것이 실무이다. 서울회생법원 실무는 회생위원 조사 결과 배우자 명의 임차보증이나 부동산 등의 재산이 채무자와 공동으로 형성한 것이라고 인정되는 경우에 그 가액을 참작하여 청산가치 반영시킨 예가 많다. 이거 지금 변했다 그랬죠. 2020년 11월 23일부로 원칙적으로 배우자 건은 산정하지 않는다. 단 예외적으로 경제적 위기 시에 채무자 명의 재산에서 배우자 명의로 은닉된 거, 혹은 배우자는 별다른 소득이나 이런 게 없는데 직업이 없는 상태에서 이것처럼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을 때 명의신탁 재산으로 볼 수 있는 경우, 그러한 경우 두 가지 경우 외에는 뭐 어느 정도 공동 몫을 인정을 해서 그런 건 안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채무자의 재산조사를 거쳐 산출된 각종 재산의 가치는 청산가치 산정의 기초가 되죠. 이와 같이 산출된 재산가치는 원칙적으로 청산가치로 인정되고 변제계획에서 정한 변제액의 현재가치가 이러한 청산가치를 상회하도록 하는 변제계획안이 작성돼야 됩니다. 항상 청산가치 이상, 그죠? 만약 장래의 수입 등에 의한 변제계획의 현재가치가 채무자가 보유한 재산 등에 의한 청산가치에 미달할 경우에는 보유재산이 처분대금으로 채무변제라는 내용이 포함된 변제계획이 작성돼야 합니다. 그죠? 재산은 그대로 지키고, 응? 안 되죠. 채무자의 재산 및 신용의 조회, 재산조회제도. 법원은 필요한 경우 회생위원 그 밖에 이해관계 신청하거나 직권으로 뭐 재산조회 할 수 있다는데, 이거 파산에서도 있는데 이거 사실 시간만 길어지지 이거 다 채무자가 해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파산에서는 거의 활용 안 되고 있습니다. 아마 회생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회생위원이 딱 보정을 하고 안 해오면 변제계획 인가를 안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본인 뭐 회생이 개시가 안 되는데 뭐, 그쵸? 회생이 개시가 안 되거나 아니면 변제계획 인가를 못 받는데 뭐, 그쵸? 뭐 포괄적 금지 명령 이런 거를 아니면 개별적 압류라든가 강제 집행을 피하기 위해서 꼼수를 써서 일단 소낙비 피하자고 보는 식으로 해서 하게 해서 일단은 급한 불을 끄고 개인회생 신청해서 그 혜택만 보고 꾸물꾸물 거리다가 이거 제대로 서류를 안 내는 분도 있겠지만 그런 건 바로 그냥 기각시켜버리죠. 판사가. 폐지시켜버리면 이제 강제집행 가능하잖아요. 채권자들. 그쵸? 그런 꼼수는 아마 허용 안 될 거예요. 이제. 그래서 재산조회 비용, 그쵸? 재산조회는 뭐 이거는 회생위원회 영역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파산관재에서는 거의 이용 안 합니다. 이거 이용하는 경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런 조회보다 그것도 조회인데 예를 들어 관재인이 상대방한테 부인권 행사의 상대방한테 소송을 해야 돼요. 부당이득이나 뭐 주로 부당이득을 많이 하죠. 이미 다 처분했을 때. 근데 상대방이 재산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만약에 재산이 없으면 이겨봐야 헛수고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 재산 부인권 청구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판사님한테 상대방의 주민번호, 주소, 주민번호를 특정해서 그 사람에 대한 재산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뭐 예를 들어 주로 이제 세목별 과세증명서하고 지적전산자료 조회 그 두 가지만 하고, 또 필요하다면은 만약에 그 사람 명의로 임대차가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등기부를 띄워보고 재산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세를 사는 건 아니에요. 세를 사는 건 그 사람 명의로 살 수도 있고 배우자 명의로 살 수도 있고 부모 명의로 살 수도 있고 자녀 명의. 근데 찔러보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것도 사실 거의 안 하죠. 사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데 할 수 있겠죠. 특허청이라든가. 근데 이제 세목별 과세증명서하고 지적전산 자료 조회만 나오면 다 그냥 부동산에 관한 건 다 나오죠. 그렇죠? 재산조회 조회 절차 이런 거 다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실제 아마 제가 보기에는 거의 안 하는 것 같, 회생위원들도 한번 물어봐야 되겠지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다음에 아시는 분한테 너는 이거 하냐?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거 하면은 일이 엄청 늘어나고 그럼 결국 채무자가 말을 안 듣는다는 얘기인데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 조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은 모든 개인 도산에서 저희가 14종, 30종, 29종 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사실. 개인회생에서는 조금 더 면밀하게 보는 측면이 있죠. 왜냐하면 그 가라소득 같은 거를 탐지하기 위해서 과거 어떤 건강보험 같은 것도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과거 이 사람이 어떤 비슷한 업종, 그쵸? 꾸준히 살아왔으면 근데 갑자기 막 실직을 하거나 뭐 월급이 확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연봉 3천 받던 사람이 1,500으로 신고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건강보험 득실 확인서 이런 거 좀 필요할 것 같아. 그쵸? 파산은 이제 과거보다 현재, 파산은 현재보다 과거를 조사하는 거죠. 근데 개인회생은 현재가 제대로 돼 있는지가 주안점이죠. 파산은 과거 추적하는 겁니다. 사실. 과거 추적해서 거기서 뭔가 편파행위가 있었는지, 어디 혹시 어서 뿅 하고 사라졌는지 그걸 조사하는 거죠. 조사의 방향이 기본적으로 비슷하지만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파산과 개인회생에서의 <clears throat> 면제재산의 차이점, 개인 파산과 개인회생에서의 재산과 소득조사의 이동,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30일 날 강의를 할 일이 있어서 이제 개인회생을 쭉 보면서 그동안 개인 파산과 어떤 쟁점에 대해서 이제 정리하는 걸 정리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개인 파산하고 개인회생을 전반적으로 비교하면서 강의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확보된 걸로는 면책 불허 사유가 틀려요. 비면책 채권도 틀립니다. 그 다음에 재단 채권 변제와 배당은 당연히 틀리겠죠. 그 다음에 소득과 재산 조사를 하는 방향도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면제재산도 뭐 아직 제가 완전히 안 봤지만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면제재산도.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각 절차마다, 그 다음에 파산 관재인과 회생위원회 업무 방식도 좀 차이가 있죠. 그렇죠? 업무 방식 차이가 있고, 부인권 행사는 아주 차이가 크죠. 부인권 행사. 똑같이 391조, 391조. 그죠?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각 영역에서 이런 거는 결국 회생위원을 오래 하신 분은 <clears throat> 개인 파산 실무를 쭉 읽어보면 아, 우리하고 개인 파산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를 알 수 있는 거고, 저같이 개인 파산 관재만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저처럼 지금 개인회생 책을, 개인회생을 비록 뭐 잘 모르더라도 이 개인회생 직무 편람이나 아니면 이런 교과서를 쭉 읽어보면서 아, 이런 굵직굵직한 측면에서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제 결국 뭐 중요한 적이 되죠. 예. 그래서 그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제가 시간 있으면 지금 일단 좀 정리, 이번에 강의안을 짜는데 그런 걸 한번 좀 지금 구상 중입니다. 일단 계속 메모를 해 있어요. 오늘도 이제 면제재산 생각난 김에 면제재산하고 소득과 재산 조사의 방법, 이거 좀 약간 좀 차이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